네, 감사합니다. 다음 곡은 은밀하게 촉촉하게 함부로 음탕하게 김영호 가수님을 모시겠습니다. 김영호 가수님 나와주세요. Come on. 김영호 가수님 모시겠습니다. 아, 나랑 제이세라의 사랑의 바보요. 네, 사랑의 바보 듣기 전에 제가 준비한 곡 땡기겠습니다. Only You 나가겠습니다. 은밀하게 촉촉하게 김영호 가수님을 모셨습니다. 사실은 김영호 가수님은 <laughs> 배우십니다. <laughs> 이게 원래 그 바비킴 노래인데요. 예, 우리 김영호 배우님이 리메이크한 곡이죠.
우린 벌써 10번째 이별을 하고 있는데.